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. 예수님께서는 그를 향해 뭐라고 하셨죠? 사단아 물러가라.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줄 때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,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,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. 다른 곳에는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깨닫지 못하더라. 그냥 막, 막 그냥 흥분해서 하는 말이에요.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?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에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. 삼십오 절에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. 같은 장 칠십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. 칠십이 절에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. 칠십사 절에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. 요한복음 이십일 장 칠 절에 다 포기하고 다시 바닷가로 갔죠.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요한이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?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들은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. 저는 저 장면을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. 배신자, 패배자, 다시 벳새다로 돌아갔던 그 사람. 그런데 저기서 이쪽으로 그물 내려라 했던 그분의 음성을 듣고 요한이 먼저 깨닫고 주시다, 주시다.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시몬 베드로는 벗고 있다가, 보통 바다에 뛰어들려면은 옷을 벗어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사람은 반대로 하고 있습니다.